자, 세 번째 차량 처음 소개시켜드립니다. 에쿠스 신형 VS 380. 우리나라 대형차의 뭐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는 에쿠스. 지금은 좀 단종이 됐죠. 근데 하지만 에쿠스 딱 차만 봐도 뭐 무게감과 이 굉장히 멋스럽지 않습니까? 이 중후함과. 네? 이 에쿠스 신형 12년식입니다. 키로수 놀라지 마시고 6만 킬로 탔습니다.
와, 진짜 얼마 안 탔네요.
신차 금액 9천만 원입니다. 그때 당시 정말 어떻게 얘기하면 여유 있고 돈이 있으신 분들이 이 차를 사셨죠. 그때 당시에는 외제차보다 이 차를 선호한 이유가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세단입니까? 대형 세단. 이게 왜 그러냐면 9천만 원인데 이따 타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그때 당시에 최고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요. 뒷좌석 전동까지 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크롬을 보십시오.
진짜 좋네요.
네, 이 프레스티지 9천만 원짜리 거의 집 한 채 그때 당시에는 <laughs> 거의 그 정도 했죠. 좀 있으면 1,000만 원 넘으면 억 단위입니다. 근데 12년식 6만 킬로밖에 안 탄 이게 그렇게 매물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휀다 하나는 단순 교환 됐습니다. 이쪽 휀다 하나. 그래서 8년 동안 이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됐습니다.
그것도 신기하네요.
<laughs> 자, 가격 더 놀라지 마십시오. 키로수 6만인데요. 가격 올카에서만 2050까지 드립니다.
어,
다 뒤져보십시오. 뭐 3만, 뭐 4만 킬로 탄 것도 있고, 저도 다 매입할 때 확인하지 않습니까? 다 2200 다 넘어갑니다. 네, 저도 엔카에다가 뭐 2130 이렇게 내놓겠지만 2050까지 딱 올카로 사실 경우 50까지 드립니다. 자, 외관 한번 보시죠. 에쿠스는 검정색이죠?
야, 근데 옛날 차인데도 지금 봐도 휠은
네. 타이어 휠도 기스난 게 없습니다. 타이어도 한 50% 정도.
어릴 때 저런 거 되게 많이 떼가잖아요. 그 엠블럼 막 돌려가고 떼서 막 가져가고 그랬었는데.
그렇죠. 엠블럼. 네. 네. 자, 외관 한번 보시죠.
제가 그랬다는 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이.
검정색이 자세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8년이 지났지만 디자인이나 이걸 또 에쿠스 좋아하시는 분들, 애호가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처음 소개시켜드리지만 조회수랑 전화 많이 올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뒤 뭐야?
옵션 좀 이따 보시면 지금 옵션 웬만한 거 다 들어가요. 전동 트렁크 뭐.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요.
네, 아유, 9천만 원짜리입니다 이거. 근데 크로밀 뒤쪽에 좀 까졌고요. 약간은 세월의 흔적은 좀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거 옵션을 이거 팔 때도 옵션이 뭐가 들어가 있는지도 추가 옵션이 뭐 워낙 많아가지고
와우, 엄청 깔끔한데요?
GDR. 네, 이게 다 깔끔하게 이렇게 다 덮어놓죠.
어, 와우, 뭐가 아무것도 없네요.
에쿠스의 자존심이라고 하죠. 네, 좀 휀다만 교환됐습니다.
어, 펜다만 교환된 차량입니다.
네, 깔끔하죠?
네. 약간 BMW 냄새도 좀 나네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12년식에서 이 모니터가 좀 작죠. 그게 흠이라면 흠인데 DIS 다 들어가 있고요.
아니, 모니터가 아까 K5랑 모니터는 똑같은데요?
네. 자,
오, 후방 카메라도 있네요, 이때.
그쵸.
야, 그리고 이 수동을 맛볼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의 또 기어봉.
통풍 시트. 네. 네.
오, 아, 전방 카메라가 또 있네요.
자, 전방 카메라. 네.
이야,
그때 당시 굉장히 전방 카메라 많이 따졌습니다.
전방 카메라는 처음 봤는데요? <laughs>
자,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옵션이 그때 당시에 어마어마한 이게 옵션입니다.
어, 저는 이 에쿠스 로고가 너무 좋더라고요.
엠블럼.
네.
자, 키로수 67,000입니다.
67,000km.
그래도 지금에 비해서 이 우드나 이런 거 있어가지고요.
음.
그렇게 디자인이나 이런 게 막 떨어지다거나 조금 흠은 이제 모니터 좀 작은 것 뿐인데 전체적으로 괜찮죠. 이 천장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일단 이거 보는 주행해 보시면 왜 에쿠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자, 앞좌석도 그런데요. 이 뒷좌석이 더 끝내줍니다.
야, 뭐 있을 거 다 있네요, 진짜 얘는. 아니, 메모리 시트, 이거 전동 시트죠, 얘는. 와, 어마어마한데요. <laughs> 12년식을 감안하면은. 와우, 여기도 옵션이 들어가 있고 67,150km. 예. 뭐 내비게이션은 작다고 하셨는데 이 정도면 뭐 아까 K5 정도 크기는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드 트림에, 오, 시트가 가운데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네요 지금. 오, 이거 장거리 운전할 때, 아, 안마 시트를 누르신 건가요?
안마 시트 지금 누른 겁니다. 제가. 뭐가 튀어나오죠?
<laughs> 예.
네.
등에서 자꾸 뭐가 튀어나와가지고.
제 안마 시트 한번 제일 편한 뒷좌석.
뒷좌석은 어마어마하네요.
자, 전동 시트 보이시죠? 움직이는 거 보여주십시오.
오, 아, 뒷자리도 전동 시트가 저기 있네요.
이게 에쿠스의 맛입니다. 자, 리어 커튼.
아, 리어 커튼도 있나요?
네, 뒷좌석 열선 통풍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아,
뒷좌석까지 통풍 시트 있는 차는 드물 겁니다.
전혀 없죠.
네.
예.
그러니까 옵션은 거의 뭐 다 갖춰져 있는 옵션입니다.
야, 12년식에.
네. 그리고 뒷좌석 굉장히 편하죠.
아니, 뒷좌석이 뭔가 좀 단단하더라고요.
네. 뒷좌석 저쪽도 전동 시트 굉장히 편합니다. 에쿠스 에쿠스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오, 전동 트렁크네.
전동 트렁크입니다.
이야,
자, 뭐 트렁크 공간은 말씀 안 드려도 어마어마합니다. 이 에쿠스는.
이걸,
골프백 그냥 4개는 그냥 편안하게 들어가 있죠.
아, 그러네요. 야, 얘.
12년식의 이 대형차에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는 에쿠스밖에 없을 겁니다.
와, 12년식의 전동 트렁크는 진짜 처음이네요, 또.
엄청 크죠? 괜히 에쿠스 에쿠스 하는 게 아닙니다.
야, 근데 얘가 2,050만 원, 올카에서만.
네, 네. 옛날엔 V의 상징이었죠. 에쿠스.
아버지 옛날에 저희 아버지는 차를 타셨거든요. 그 마르샤 탔을 때 에쿠스 보면서 엄청 부러워했던 기억이 있었는데 그걸 여기서 이렇게 한번 봐보네요. 뒤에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약간 뷰익 생각도 나고. 12년식에 저 감성이 벌써 들어갔을 줄이야. 잠시 앉아보겠습니다. 와, 시트가 정말 편하네요. 네. 야, 시트는 진짜 편하다. 제가 앉아봤던 모든 차 중에서 시트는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오, 오, 신기하다. 앞에는 12년식에 좀 세월은 느낄 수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감지덕지죠. 진짜 고급진 것 같아요. 왜 에쿠스 에쿠스 하는지 타보니까 알겠습니다. 뒷자리 진짜 편합니다. <laughs>
자, 옛날에는 정말 이 에쿠스 정말 인기 많았습니다. 웬만한 부자 사람들, 돈 있는 사람들 다 에쿠스 탔습니다. 왜? 외차가 그때처럼 지금처럼 많이 돌아다니지 않았을 때는 좀 나이 있으시고 돈 있으신 분들은 다 에쿠스 타셨습니다. 이 9천만 원, 1억 하는 넘어가는 차를. 이 460도 있습니다. 460은 기름 먹는 하만에서 그렇게 많이 선호는 진짜 돈이 있으신 분 아니면 안 타셨고, 이 380이 진짜 많이 팔렸었습니다. 지금 제네시스 많이 돌아다니는 만큼. 근데 그만큼 9천만 원짜리가 그때 당시 9천만 원이면 진짜 어마어마한 돈이었거든요. 정말 이 승차감이 이제 이거는 끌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정말 12년식 6만 킬로 탄 거는 거의 매물이 없을 겁니다. 이것도 2천만 원대에서 정말 강력 추천하는 대형 세단입니다. 이것도 빨리 전화 주셔야 될 겁니다. 전화 많이 올 것 같아요, 느낌상. 자, 또 다음 차 좋은 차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Okay.